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닭띠 상반기 종합운. 네, 지금 제가 좀 전에 어, 칠십팔 세, 육십육 세, 오십사 세 분, 네, 새 나이는, 예, 새띠, 그, 닭띠분, 네, 그, 새 나이는 올려놨고요. 지금은 삼십 세 계유생님, 예, 사십이 세 신유생, 예, 두 띠 올리겠습니다. 아, 두 나이, <laughs> 예, 올리겠습니다. 닭띠 상반기, 어, 종합은 먼저 삼십 세 계유생님들, 음, 변화와 흐름과 행운의 컬러, 예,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이렇게, 음, 지금 삼십 세 계유생님, 예, 사십이 세 신유생님 이렇게 두 나이 올리겠습니다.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예, 보라색을 행운의 컬러로 응용 잘 하시면 되고요. 부정적인 어떤 탁한 흐름을 차단할 때도 이 컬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행운의 메시지는, 음, 냉정하라고 합니다. 나에게 행운을 주는 상반기, 어, 행운은, 음, 메시지는 냉정하고 냉철해라. 어떠한 판단을 하건 선택을 하는 거에 있어서 냉정하고 냉철하라는 거죠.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뭐 좋은 게 좋지, 어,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리고 아닌 사람들은 또, 어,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는 것도, 예, 상반기에 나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냉정하고 냉철하고 감정에 뭐 정에 이끌려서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뭐 우유부단하시면 안 됩니다. 예, 냉정하고 냉철한 판단과 이성이 상반기에 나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라는 거. 예, 삼십 세 계유생님들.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로는 절제 카드입니다. 예, 무지개 여신인데, 어, 내가 상반기에 감정의 절제가 조금 내 감정하고 상관없이 그 흐름이 그렇다는 거죠. 예, 상반기에 그래서 감정의 기복이 좀 생길 수 있거나 아니면 감정의 절제가 안 돼서, 감정의 절제가 안 되면 그거로 인해서 내가 어떤 실수를 할 수 있는, 어, 상황이 많이 되겠죠. 음, 그 상반기 때 감정의 절제를 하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변화와 흐름은 보겠습니다. Ten of Cup 카드는, 어, 그래도, 어, 삼십 세 분들은 무언가 만족하고, 어, 내가 그동안 진행해왔던, 어, 살아왔던 인생에 있어서 만족할 만한 상반기가 되신다고 합니다. 예, 만족하고 흡족하고 내가 해왔던 일이 됐건 뭐가 됐건 주위 여러 가지 여건 모든 게 다, 예, 만족할 만한 상반기 다 전반적으로 다. 예.
두 번째 메시지는 Six of Wands 카드는 일에 있어서 열정적이고 내가 성공할 수 있고 주위에서 나를 인정해준다고 합니다. 일에 있어서는 굉장히 만족한 상반기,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네, 내가 이 하고 있는 일, 내가 뭐 공부가 됐던 일이 됐던 내가 뭐 가정주부가 됐던 나에게 적용이 되는 상황에서 내가 만족하고 나도 당당하고 또 주위에서, 어, 삼십 세 계유생님들을 인정하고 어, 정말 일도 열심히 잘하고 개인의 능력도 되고 최선을 다하는구나라고 이렇게 인정해주는 상반기가 되겠습니다. 일적이고 공부라던가 내가 바라고 하는 일은 굉장히, 어, 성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메시지는 어, 어떠한 선택을 하거나 결정하고 판단할 일이 계실 때 다른 사람의 의견과 어떤, 음, 조언은 듣되 최종적인 결정을 할 때는 내 판단, 내 선택, 음, 내 예감, 촉 있지 않습니까? 사람 다 촉이 있습니다. 느낌, 예, 좋은 느낌, 나쁜 느낌. 그랬을 때 내 느낌대로, 예, 내 판단대로 어떤 거를 결정하고 선택하는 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예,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며, 예, 잘하는 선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택하고 결정할 거는 무조건 나의 느낌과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으로 결정하고 선택하시면 좋다라는, 예, 삼십 세 계유생님 닭띠 상반기, 상반기 흐름이 좋습니다. 단 행운의 메시지, 냉정해라. 감정에 이끌려서 흐지부지 우유부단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yes no를 분명히 하라는 거죠. 상대방에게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라던가 또 비즈니스에서도 예, 정확하게, 어, 냉철하게 판단하는 게 나에게도 좋고 상대에게도 자, 음, 좋다라는 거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감정의 절제가 필요 없죠. 네. 이래서 삼, 음, 상반기 닭띠 삼십 세 계유생님들, 네, 행운이 많이 주어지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그, 어, 사십이 세 신유생님입니다. 예, 사십이 세 분들, 신유생님들이 굉장히 똑똑해요. 예, 예, 제가 아는 그 신유생님들이 좀 많습니다. 제가 외국에 있을 때도 그 정말 그 좋아하는 동생이 신유생이었는데, 예, 사십이 세. 음, 굉장히, 어, 정도 많고, 어, 정도 많고 또 근데 굉장히 또 냉정해요. 예, 또 아니다 싶으면은, 어, 아주 매섭게 무섭게 탁 끊어버리는 그 사십이 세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제 주위 지인들, 동생들 보면. 근데 한번 정을 주면 굉장히 정을 많이 주고 잘해주고, 저는 지금도 아직 그 동생이 지금 보고 싶은데, 예, 아마 지금 여기서 지금 저기, 어, 먼 데로 갔을 건데, 어, 성격이 정말 사십이 세 그 신생 다 그러지는 않겠지만 제가 아는 그 동생분들은, 어, 굉장히 정확해요. 쿨하고, 어, 좋으면 정말 좋고 싫으면은 아예 싫어, 시-, 아예 싫다 하면 보지도 않아요. 정말 그 성격이 칼 같다라는 거, 예. 어, 이건 보통, 보통 그 성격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어, 굉장히 냉철하고 냉정하고 그런 판단에 있어서, 그리고 다 잘 살아요. 예, 사십이 세 분들은 또 대부분이 좀 이렇게 잘 많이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이요. 예.
제가 지금 이거 사십이 세를 하면서, 예, 제가 외국에 있을 때 제가 참 좋아했던 동생이, 예, 있습니다. 근데 그 동생이, 음, 네, 신유생이었는데, 어, 참 정이 많이 들었고 생각이 많이 나서 제가, 어, 갑자기 그 동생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예, 어, 쓸데없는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 신유생님 사십이 세 닭띠 상반기 종합운 행운의 컬러, 예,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상반기의 변화와 흐름이 어떠할지, 어, 보겠습니다. 예, 만약에 그 동생이 지금 저를 보고 있다면, 아, 예, 혹시 연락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예, 조카도 너무 보고 싶고, 음, 그때 우리 아들이, 어, 그 애기가, 그 동생분의, 어, 애기는 많이 어렸어요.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음, 호주? 어, 호주? 호주 쪽으로 아마 넘어갔을 것 같은데, 어, 아, 예, 지금도 마련이 많이 보고 싶고, 음, 근데 그 동생은 굉장히 좀 냉정하다. 많이 냉정해요. 예, 자기가 딱 마음 딱 정하면 안 보고, 좋으면 정말 좋아하는데, 그래서 사십이 세 신유생님들이 좀 그 어떤 결단력, 어떤 성격에 있어서, 음, 굉장히, 어, 자기 고집도 강하죠. 예, 누구나 다 고집은 있지만 아마 사십이 세 제가 아는 그 동생분들은, 어, 어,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만큼 카리스마가 강하다는 거죠. 예, 카리스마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여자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행운의 컬러는 하얀 색깔. 네, 행운의 컬러는, 어, 상반기 때 하얀색을 내 행운의 컬러. 그리고 부정적인 어떤 그 흐름. 예를 들어 이제 그, 어, 우리가 어떤 그 계약서를 쓰러 나갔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계약서를 쓰러 나갔는데 첫 느낌이, 어, 그 사람, 음, 별로 좀 안 좋은 사람, 좋은 사람. 음, 그랬을 때, 어, 그런 느낌도 굉장히 빠르고, 음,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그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하얀색을, 예, 몸에 많이 지니고 있으면은 부정적인 어떤 탁한 사람들도 차단할 수 있고, 어떤 부정적인 나쁜 어떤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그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하얀색을 행운의 컬러로, 예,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상반기 사십이 세 예, 신유생님들, 어, 변화와 흐름이 어떠한지 보겠습니다. 예, 제가 참 많이 보고 싶은, 네, 신유생 동생이, 예, 외국에 있는데 아마 한국에 들어오진 않았을 것 같고, 어, 혹시라도, 어, 혹시라도 영상을 보면 언니한테 연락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많이 좋아하는 동생이었는데, 음, 제가 좀 성격이 우유부단하다 보니까 그, 그 동생은 많이 좀, 음, 사십이 세 분들이 굉장히 이게 칼 같아요. 예, 나이는 어린데 굉장히 칼 같고 아주 냉철해요. 냉철합니다. 근데 정도 굉장히 많습니다. 정도 굉장히 많은 반면에 또 한 번 돌아서면 아주 그냥, 오, 살벌하게 돌아서더라고요. 예. 근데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어, 행운의 메시지는 은둔자 카드입니다. 이 은둔자 카드는 성직자를 상징할 수 있어요. 뭐 목사님이나 뭐, 뭐, 어, 저기 스님, 음, 뭐 이제 그런 성직자들을 상징할 수도 있고, 그만큼 수행하는 거죠. 내 마음을 수행하면서 내 마음을 잘 보살피면서, 예, 내 마음을 잘 다지면서 상반기를 조용히 조용히 보내라는 거죠. 예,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게 해결이 된다. 그래서 많은 거를 벌리거나, 예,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예, 진행을 하시되 새로운 어떤 변화를 많이 가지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coughs> 음. 새로운 변화, 어떤 그 많은 사람들 속에 섞여서 어떤 그 외적인, 어, 활동보다는 내적인 어떤 자기만의 어떤 자아성찰하고 자기만의 공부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조용히 내면의 시간을 보내는 게, 그러고 시간이 조용히 가다 보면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예, 그 가는 시간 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게 행운을 주는 겁니다. 예, 조용히 자기 자아성찰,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상반기를 조용히 지내라는 거죠. 하고 있는 일은 최대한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조언의 메시지는 건강입니다. 예, 건강을 신경 쓰라는 거죠. 예, 정신적인 스트레스 굉장히 또 예민할 겁니다. 사십이 세 분들이 또, 어, 굉장히 성질이, 성격이 좀 다양해요. 예, 예민하기도 또 굉장히 예민하면서 굉장히 쿨하면서, 어, 그래요. 그래서, 어, 또 그 다른 사람 배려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신경 쓸 일이 아마, 어, 엄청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스트레스, 예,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음, 각별히 건강 신경을 좀 잘 쓰면은, 어, 좋겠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카드, 첫 카드로는 Six of Cup 카드는 시련 뒤에 오는 평온. 네, 그동안 내 마음이 그다지 편하지 않았거나 불편했다면 상반기에는, 예, 내 마음이 비로소 편안하고 안정되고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예, 한숨을 좀 이렇게 쉴 수 있는, 네, 백 퍼센트 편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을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불교에서는 그랬어요. 음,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되고 가정이 편안해야만, 예, 금전이 들어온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사십이 세 분들이 금전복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예. 어쨌든 좋은 거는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된다라는 거. 예, 그거는 좋은 흐름인 거죠. 금전의 흐름도 되게 좋아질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카드는 누군가 좋은 파트너, 예, 주, 음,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 네, 그동안에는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다면, 예, 상반기에는 누군가, 어, 일에 같이 뭐 일하는 쪽에서, 직장에서건 학교에서건 뭐 어디 뭐, 어, 가정주부들이면 친구들 간에, 지인 간에, 동료 간에 내 얘기를 들어주고 나랑 같이 의사소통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어, 사람이 내 옆에 지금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생긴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내가 혼자 있는 것보다는 덜 외롭잖아요. 예, 내 얘기도 들어주고 같이 의사소통되고, 예, 그런 좋은 사람이 투쟁 뒤에 활동, 힘든 상황 뒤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같이 간다. 이건 이성이 아니라 동성. 네, 같은 어떤 어, 파트너입니다. 일하는 데 있어서 서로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윈윈할 수 있는. 네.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타워 카드는 네, 무언가 정리하고 싶고 무언가 무너뜨리고 싶고, 이 타워 카드는 나의 잘못이 아닙니다. 예, 상대방이 자꾸 어떠한 약속을 반복해서 어기거나, 예, 그리고 나를 많이 화나게 하니까 내가 이제는 참지 못하고 어, 저거를 어, 인간관계를 정리하던 직장을 그만두던 뭐 사업을 그만두던 어, 뭐 동료 간의 어떤 관계성을 그만두던 여러 가지 이러한 문제들인데, 여기서 타워 카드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단지 지금 내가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어, 좀 화는 많이 나겠지만, 예, 관계는 계속 유지가 될 거고 직장도 계속 다니게 되고 사업도 하게 되고 동업도 같이 하게 되고 인간관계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음, 그래서 참고로 어, 내가 좀 스트레스 받고 짜증은 나겠지만 손해보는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내가 지금 무너뜨리고 싶어하는 그 문제들, 왜냐면 이거는 각자가 다 틀리잖아요. 예, 사람마다 뭐 인간 정리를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부부관계 정리하고 싶다, 아니면 뭐 직장 다니고 있는 직장을 상사 때문에 화나서 정리하고 싶다라든 등등 여러 가지 개개인에 따라서 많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이거는 모든 거가 다 정리되지 않고 그냥 흘러갑니다. 적어도 지금에서 상반기는 흘러가고 하반기 내년 뭐 십육 개월, 십칠 개월 정도는 흘러갑니다. 내가 손해보는 거는 없어요. 예. 손해보는 건 없고, 그러니까 미리 그냥 인지를 해버리세요. 아, 이거는 타워는 무너지지 않는다. 이 관계는 유지가 되고 이 직장은 다닐 거고 이 사업은 유지가 되고 이 인간관계 싫지만 유지가 된다. 예, 이렇게 인정을 하시는 게 편할 겁니다. 예, 그리고 내가 손해볼 건 없지 않습니까? 예, 계산적으로 따지자면 손해볼 거 없습니다. 단지 내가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짜증은 나는데 그걸 내가 이미 참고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예, 인정하고 그냥 인지하면 됩니다. 네. 사십이 세, 어, 신유생님들, 예, 올 상반기 화이팅 하시고요. 일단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면은 그것보다 더 좋고, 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건강은 잘 챙기시고 또 조용히, 예, 자기 자아성찰, 내면을 들여다보는 상반기, 그럼 분명, 어, 시간이 지나서, 어, 하반기 때는 더 편할 수 있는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오늘 지금 닭띠, 어, 제가 좀 전에 오십사 세 기유생, 육십육 세 정유생, 칠십팔 세 을유생, 예, 세 나이 올려, 먼저 올렸고요. 예, 지금은 삼십 세 계유생님하고 사십이 세, 음, 신유생님 두 띠, 아, 두 띠가 아니고 두 나이 해서 이렇게 상반기 종합운으로 지금 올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달마다 이렇게 띠별 올라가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입니다. 감사합니다.